예, 울렁 내려가자. 귤농장 왔습니다. 자, 캥거루 아줌마.
나는
자, <laughs> 캥거루. 자, 예쁜지, 예쁜지. 이 뭐고, 야, 뭐 들었노?
하나도 없어요. <laughs> 이거 어때요?
나도 없다요.
하나도 하나도 없어요.
<laughs>
글로 서봐라.
그러다가 어쩌고 집에 가서 어쩌고.
글로 서봐라. 줄로 서봐라. 아, 오, 멋있다. 아, 여기가 하은농원이가.
요거는
하귤, 하귤.
이건 하귤이고
하귤.
하귤이고요.
한 농장이 아니고 뭐지?
은하수 농장입니다.
은하수 농장입니다.
<laughs>
지금 주머니에 캥거루입니다. 자, 우리 좀 찍어줘, 얘네가. 이거 자, 캥거루.
어디로 나와? 이래 나오나?
아니, 일로 나오지. 그쪽에서. 야,
하나, 둘, 셋. 다리 들고.
어.
짠! 짠!
동영상이라 했나?
어.
들켜요. 도망가야 돼요. 괜찮아요.
귤 많죠? 와.
안녕.
안녕, 안녕, 하귤. 현장을 잡아라. 현장을 잡아라. 현장을 잡아라. 또 배터리 없다.